설교 시간입니다. 오늘 설교는 김태연 교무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교감님께서는 회보에 공지가 되었다시피 어, 지구교당 어, 순회 법회를 가셨습니다. 어, 영국에 로빈슨이라는 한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 어느 날 그 트럭을 운전하다가 그만 그 사고가 나가지고 사고가 나가지고 두 눈을 두 눈을 실명하게 되었고 또 두 귀를 양쪽 귀를 귀의 그 청각도 멀어지게 되었답니다. 성한 사람이 하루아침에 갑자기 두 눈도 멀고 뒤, 두 귀도 들을 수 없으니 아주 큰 불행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보지 못한 사람은 아예 내가 세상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한 번도 소리를 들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런 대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러나 수십 년간 자유롭게 두 눈을 통해 세상을 보고 두 귀를 통해 세상을 모두 들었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보이지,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못하게 된다면 그 슬픔과 고통은 그 몇 배 이상으로 크다고 합니다. 그것은 처음부터 어, 가난한, 가난하게, 가난한 거지로 태어난 사람이 일생을 가난하게 살 때와 또 갑자기 부자가 다 쫄딱 망하고 하루아침에 어, 거지가 된 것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로빈슨은 이런 운전사고로 인해서 두 눈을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두 귀가 멀었는데도 그분은 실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내가 이만큼 교통사고를, 이렇게 큰 교통사고를 당했는데도 내가 이렇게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도 감사하다 생각하고 매일 내가 이렇게 살아있음에 감사하다는 기도를 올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 상태가 아무리 비참하다 하더라도 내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감사하고 또 세상에는 나보다 더 불행한 사람도 많이 있을 텐데 내가 지금 살아있으니 이, 이 어찌 감사하지 아니한가 하고서 매일 매일 뜰 앞에 나가서 천지신명께 감사 기도를 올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기도는 묘한 응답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매일 같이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를 올렸을 뿐인데 삼 개월이 지난 후에 정말 기적적으로 청각 기능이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친구에게 말하기를 나는 삼 개월 동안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는데 내가 그 기간 동안에 일생, 일생 동안 보고 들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내가 보고 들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로빈슨은 그 두 눈이 멀고 두 귀가 그 들을 수 없는 동안에 자기 마음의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자기 마음의 그 영성의 소리를 그 들음을 통해서 내가 두 눈을 보지 못하고 두 귀를 듣지 못하면서 더 많은 소리, 더 큰 우주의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이렇게 평안하고 은혜롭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우리 주위를 살펴보면 은혜롭고 평안하게 사는 그런 사람보다 오히려 그렇지 못하게 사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은혜와 이러한 해로움은 과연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저희 교감님께서 자주 사용하는 말씀이 있죠. 좋은 것이 결코 좋은 것이 아니고 나쁜 것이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니다 하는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따지고 보면 우리가 그 방금도 독송하신 일원상 서원문의 은생어해, 해생어은과도 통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음양상승의 원리하고도 통합니다. 또 이거를 그냥 그 과학적인 그 내용으로 말을 하자면 에너지 불변의 법칙이라는 말씀 아시죠? 에너지. 이 세상의 모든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그 형태의 에너지를 변화할 뿐이라는 말입니다. 결국 이 세상에 있는 에너지의 합은 모두 백, 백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지금, 어, 볼펜이 한 자루가 있는데 이 볼펜을 여기서 떨어뜨리게 될 때, 떨어뜨리게 될 때 이 볼펜의, 볼펜이 가지고 있는 위치 에너지는 이 상태에서는 백이지만 운동 에너지는 영이잖아요. 그런데 떨어지면서 위치는 점점점 낮아지니까 위치 에너지는, 어, 작아지지만 반대로 운동 에너지는 힘이 더 세지기 때문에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은 항상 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에너지의 합은 언제나 백이 된다. 이것은 우주의 별, 불변하는 법칙, 진리이고 이것을 잘, 잘 생각해서 우리 삶에 적용을 해보면 우리 삶에도 은혜와 은혜가 아닌 것이 있는데 이 두 가지도 결국은 항상 백이라는 거죠. 내가 은혜라고 느끼는 것이 한 칠십이라고 생각하면 은혜라고 느끼지 않은 삼십이 있는데 내가 은혜의 영역을 넓혀가게 되면 결국 나에게 은혜도 항상 백이 된다는 얘기고 행복의 법칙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내가 행복이다 생각하다 하는 것과 불행으로 생각하는 것, 그것을, 그것의 합은 항상 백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혁상 교감님의 표현으로 표현을 하자면 에너지 불변의 법칙이 있듯이 이 세상에는 행복 불변의 법칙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회보 일면에 원리편 오십이 장 법문을 실었습니다. 엄청 긴 법문인데요. 자, 이 내용을 한번 자세히 한번, 한번 주먹주먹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산종사님께서 그 학림 경강 시간에 나오셔서 너희들이 명부시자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천어, 천어가 뭐죠? 하늘의 말이잖아요. 아무 사심, 욕심이 없이 너희 천어의 말로써 내 말에 대답을 해봐라 하고 물어보십니다. 자, 첫 번째 질문하시죠. 사람으로서 사람의 도리와 예의 염치를 알지 못하고 자행자지한 사람은 어떻게 될까 하고 물었더니 우리 박운국 선지님께서 말하기를 이렇게 살게 되면 사람답지 못한 사람이 되게 되고 생을 마치면서 인도를 떠나고 악도에 아마 나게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또 물어보기를 몸은 도문에 있으나 마음은 세속에 흘러간 사람은 어떻게 될까 하고 물어보셨더니 서세인 선지님께서 불연, 부처님과의 인연이 점점점 엷어지고 속세로 떨어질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물어보기를 전무 출신으로서 공중에 별 이익이 되지 못해 그리고 손해만 주거나 빈공 영사를 해서 지도인의 정신을 많이 괴롭힌 사람은 어떻게 될까 하고 물어봤더니 이은석 선지님께서 진리 그 빚을 갚기가 어려울 것이고 그리고 고의로 해독을 다른 사람에게 해독을 줬으면 아마 우마보, 우가, 우가 뭐죠? 소, 소나 말 같은 그런 과보를 받아가지고 그 빚을 갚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지도인의 정신을 어렵게 괴롭게 하기 때문에 아마도 어두운 세상에 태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부처님 사업하는데 도둑질하는 사람과 소소한 물건으로 남의 것을 불의하게 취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 하고 얘기했더니 그것도 마찬가지로 흘려서 마음 아플 액과 물건을 같이 가져온다고 하셨으니 그것도 아마 우마보를 받거나 인도에 나더라도 빈천하게 태어나거나 속이 많이 상하고 또 자기도 물건을 많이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또 물어보기를 사실을 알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 대한 말을 함부로 해. 함부로 해가지고 이렇게 재앙을 끼치거나 하는, 다른 사람의 길을 막거나 다른 사람의 신심이나 공심을 떨어지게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 하고 물었더니 김윤중 선지님께서 구업, 입에 대한 업이죠. 입에 대한 업을 잘못 지었으니까 자식도 아마도 구설중에 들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남, 나쁜 말을 듣게 될 것이며 또 부처님 사업을 방해를 한 죄로 자기 앞길이 막힐 것이고 그것이 더 심하게 되면 무슨 과보가 생긴다? 말 못하는 과보까지도 생기게 될 것이다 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거는 제가 어, 아까 이 에너지 불변의 법칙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드리고 싶은 거였습니다. 내가 세상을 살면서 행복, 좋은 일을 할 수도 있고 나쁜 일을 할 수도 있는데 내가 이 좋은 일을 하게 되면 나에게 그 좋은 일을 내가 데리고 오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이 세상에 많이 있는 것 중에 내가 좋은 것보다 나쁜 것을 취하게 되면 그 결과가 나쁜 것이 드러나게 되고 좋은 것이 밑으로 숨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거기에 있는 에너지는 다 똑같아요. 거기 있는 에너지는 똑같아요. 근데 단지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내가, 내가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서 어떻게 나의 심신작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일이 더 좋아지게 될 수도 있고 나쁜 일이 더 나빠지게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설사 내가 지금 어떤 실수를 했거나 내 욕심에 의해서 이런 나쁜 일이 생겼다 하더라도 그 나쁜 일 속에 나쁜 것이 전체가 아니라는 거죠. 그 나쁜 일 속에는 그 밑에 뭐가 숨어 있다고요? 좋게 될 종자가 씨앗이 숨어 있기 때문에 내가 그때 알아차리고 정신 차려서 그 일을 어떻게 잘, 잘 작용을 하고 내가 취사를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더욱더 진급, 여기서는 지금 떨어지는 얘기만 했잖아요. 밑으로 떨어지는 얘기만 했지만 내가 더 진급을 될 수도 있고 은혜의 상태를 그대로 유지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예전에 제가 살았던 교당에 그 송, 철산 송정업 교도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그분은 어, 사실은 결혼을 하셔가지고 어떻게 살았는데 어떻게 집안 사정은 정확히 얘기를 안 하시는데 제가 보니까 그 사모님은 일찍 돌아가신 것 같고 애들은 자기 살기 바쁘다고 다 떠나가지고 전화도 한 통화 사실 잘 안 한대요. 아버지한테 전화도 한 통화 잘 안 한대. 그러니까 당신 혼자서 그냥 이 일 하시고 저 일 하시고 하시면서 그냥 열심히 일하시면서 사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교당에 이렇게 자주 나오시진 않으시거든요. 자주 나오시진 않으시고 가끔 한 번씩 오세요. 근데 어느 날 그 단장이 단장님이 저한테, 저희한테 이렇게 말씀하더라고요. 그 집에 그분이 단회를 오셨는데 집에 불이 났다고 하네요 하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몰랐어요. 몰랐어요. 근데 그리고 바로 쫓아갔죠. 바로 교감님하고 같이 갔어요. 근데 잘 있던 집이 사실은 하루아침에 불이 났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분이 그때 살던 집은 익산이에요. 익산인데 진안까지 가서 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중에 월, 화, 수, 목, 금요일은 진안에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토요일, 일요일은 집에 잠깐 오시는 거예요. 왔다가 가고 또 안 올 때도 있고 하는데, 그날은 어, 그날 그 주에도 진안에서 일을 하고 주말이 돼서 집에 왔대요. 금요일 날 저녁에 왔대요. 금요일 날 저녁에 왔는데 이제 그날 집에 오고 이제 밥 하나 먹고 혼자 있으니까 아마 술도 한 잔 드신 것 같고, 근데 그날 저녁에 그 대통령 무슨 담화문 발표가 있었어요. 그, 그때. 그래가지고 그거를 열심히 잘 듣고 이제 불을 끄고 누워, 누워서 잘라고 누웠대요. 근데 누웠는데 어디서 불이 좀 아른아른 하더래요. 아른아른해서 밖에 이렇게 자동차가 지나가면서 불빛을 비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차가 지나가는가 하고 있었는데 한참을 봐도 불이 안 꺼지고 계속 아른아른 거려서 문을 열고 봤더니 그 여기 여기 뭐죠? 지붕에 지붕에서 불이 붙은 거예요. 불이 누전이 돼가지고 불이 붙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어른이 혹시나 이 한밤중인데 혹시나 불이 옆집으로 붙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사실은 불 이거 신고를 하는 게 아니라 옆집 사람들부터 불나 불이야 불이야 하면서 어 빨리 일어나쇼 빨리 도망가쇼 하고서 하고서 일일구에 이렇게 전화를 <laughs> 걸었는데 건다고 거는데 일일구는 계속 안 눌러주고 그냥 일일사 일일사만 계속 눌러줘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주위 사람이 이렇게 신고를 해가지고 소방차가 와서 불을 끄게 됐는데 정말 불이 다 나가고 불이 홀라당 다 탔어요. 집이 홀라당 다 탔어요. 다 탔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갔을 때 저희가 갔을 때 참 참 정말 잘 있던 집이 불이 나버리면 암담하기가 그지가 없잖아요. 근데 저희가 그날 갔을 때 그 어른이 옥상에서 이거 불난 거 그때까지 치우고 있더라고요. 그때까지 이것저것 저희가 갔을 때가 사실 삼 주가 지난 후였는데 그때까지 이게 왜 이게 옥상에 뭐 불난 거 이거 치우고 뭐 치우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그 철사님이 웃음이 가득한 얼굴로 이렇게 치우고 또 교감님까지 어떻게 그냥 여기 이 누추한 곳에 오셨느냐고, 교감님이 이렇게 오시니까 내가 얼마나 은혜로운지 모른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내가 그날 저녁에 집에 안 왔더라면 아마 집이 더 홀라당 하고 다 타버렸을 것이고, 내가 그날 약주를 한 잔 하긴 했지만은 아마 약주를 더 거하게 먹어가지고 완전히 그냥 인사불성돼서 자버렸더라면 내가 그냥 그 불 속에서 죽어버릴 수도 있을 텐데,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고, 어? 살아있고 하니까 이게 너무도 감사하고 내가 세상을 덤으로 살 수 있는 것 아닌가 하고 굉장히 행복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놀라운 말을 했는데 그 집이 육십육 평이래요. 육십육 평인데 내가 나중에 이거 원불교에 기부하고 싶다고 그 말을 그 불난 그 상황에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분을 보면서 지금 불이 나서 이 타버린 집을 보면서 과연 나는 웃을 수 있을까? 에? 과연 이렇게 다 없어진 이 집을 보면서 나는 과연 은혜롭, 은혜롭다는 말이 나올까? 거기다 한술 더 떠가지고 나중에 내가 이거 교당에다가 기부할게요 라는 말이 과연 나올까? 나오십니까? 나오십니까? 예. 그래갖고 그때도 그분은 젊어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가지 기술을 이것저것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거 이거 철근 철근 자르고 그다음에 철근 용접하고 하는 그런 기술까지 있고 그런 기계까지 집에 있더라고요. 나중에 또 집에 갔는데 어디서 철근을 누가 이렇게 도와줬대요. 철근 사라고 해가지고 철근을 당신이 사실 키도 작아요. 키도 백오십이나 백육십도 안 될 거예요. 저보다도 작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 어른이 철근 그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지붕 이렇게 연결해갖고 그거 용접, 용접해갖고 <laughs> 지붕 만들고 스스로 또 그렇게 하면서 아휴 내가 진짜 얼마나 고마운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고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나의 상황에 대비를 해가지고 나, 내가 과연 이런 일을 당했더라면 나도, 나도 행복할까? 나도 감사할까? 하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대종사님께서는 언제 돌아가셨죠? 천구백사십삼 년 계미년 네, 오월 오십삼 세 일기로 열반에 드셨습니다. 그 천구백, 그 교사를 잘 보게 되면 그 천구백십구 년 그 기미년 이후에 인심이 극히 날카로운 가운데 그 대종사님에 관한 그 관헌의 그 지목이 굉장히 심해졌대요. 그래가지고 금산사에 그 당시 잠깐 계셨는데 금산사에 계실 때도 김제 그 서해에 잡혀가서 고초를 당하시기도 하셨고요. 또 영산에 계실 때도 영산에서 어, 불러다가 어, 너 말이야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여러 날 동안 신문을 당하기도 하셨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대종사님께서 이렇게 평생에 걸쳐서 수많은 억압과 제재를 받으셨지만 대종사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싫어하고 미워하는 생각이 없이 항상 흔연하게 상대를 해주셨고 또 대중에게도 말씀하시기를 그 사람들은 그들의 일을 할 따름이다. 우리는 우리의 일 할 따름이다. 우리의 하는 일이 옳은 일이라면 누구든지 끝내 그것을 해치거나 우리의 일을 막을 수는 없다 하시고 항상 마음에 평안을 가지셨다고 합니다. 또 총부에 계실 때도 그 일본 그 순경들이 항상 그 총부를 감시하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대종사님의 이름을 막 함부로 부르면서 어이 뭐 박중빈 너 이리 와봐 막 이렇게 불렀겠죠. 이렇게 부르면서 하니까 제자들이 막 그 무례함에 분개해가지고 어 막 하니까 해가지고 분개해가지고 그 순사를, 일본 순사를 막 더 꾸짖었대요. 네가 감히 누군데 우리 스승님을, 우리 존경하는 우리 대종사님 이름을 함부로 부르냐고, 다시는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이렇게 꾸짖었더니, 이것을 들은 대종사님께서 또 더욱더 말씀하시기를, 그 사람이 아직 나를 잘 몰라서 그러한 일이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크게 탓할 일이 아니다. 탓해서 또 무엇 하겠느냐. 그리고 교화하는 사람은 항상 심복으로서 저편을 감화시키는데 힘써야 한다 하시면서, 질 자리에 질 줄 아는 사람이 반드시 이길 날이 온다. 그리고 이기지 않을 자리에 이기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 반드시 질 날이 온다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우리는 사실은 어, 우리가 인간관계를 할 때 그렇잖아요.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 나에게 고맙게 해주는 사람은 참 고마운 사람이죠. 근데 나에게 괜히 짜증을 내거나 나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은 정말 미운 사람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 이게 원근 친소에 많이 끌리게 되고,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은 좋은 사람, 나에게 나쁘게 해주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에요. 근데 진짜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인가? 나에게 나쁘게 하는 사람이 정말 나쁜 사람인가? 하고 한번 또 생각해 볼 일이에요. 이 아까 이 에너지 불변의 법칙, 행복 불변의, 행복 불변의 법칙에 한번 바탕에서 정말 나를 나쁘게 얘기하고 나를 실, 싫어하는 그 사람을 나도 덩달아서 더불어서 싫어하고 그 사람을 나도 더불어서 나쁘게 말할 것인가 하고 한번 생각해 볼 일입니다. 오히려 그때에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기운을 찾아서 그 사람에게, 나를 나쁘게 하는 그 사람에게 오히려 고마운 말을 한마디 더 하고 감사의 표현을 더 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될 것인가, 계속 나쁠 것인가, 변화될 것인가 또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우주는, 이 우주는 대소유무의 이치로 건설됐다고 했죠. 그 다음에 사람의 일은 이렇게 십이이해의 일로 운전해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 대소유무의 이치와 십이이의 일 가운데 살면서 항상 어떤 것이 옳고 어떤 것이 이롭고 어떤 것이 나쁘고 어떤 것이 해롭고를 항상 이렇게 따지고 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로운 일, 이 끝이 있는 일에는 막 쏠려서 따라가게 되고, 이거 해봤자 뭐 나에게 별 아무 도움도 없고 내 나만 힘들고 괴로운데 이거 내가 뭐 굳이 해봤자 하는 일에는 사실은 발을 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렇게 이 나에게 이롭고 이롭고 좋은 일, 이 정말 나에게 좋은 일인가, 나에게 해롭고 불편한 그런 일은 과연 어, 없었으면 좋겠지만 그런 일이 나에게 닥쳤을 때 나는 그런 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살 것인가에도 한번 생각을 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너무 맑은 물에는 물고기가 살지 않는다. 왜 그래요? 다 보이니까 그렇죠. 다 보이니까. 근데 분명하게 시비를 따지고 옳고 그름을 따져서 따져서 거기에 합당하고 맞는 일에 맞는 일에는 그 일을 따라서 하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내가 그냥 그 이게 별로 이롭지 않아. 내가 하면 힘들어. 그렇죠. 자, 오늘 교당 대청소입니다. 함께 청소합시다. 하고 얘기를 했어요. 아, 청소하는 건 좋긴 한데 이게 일을 하게 되면 내 몸이 부서질 것 같아. <laughs> 힘들어. 나는 집에 갈 거야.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laughs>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또 그럴 때 아유, 내가 뭐, 뭐, 삼, 한, 한 십 분 정도는 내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삼십 분은 하는 건 무리지만 그래도 십 분은 우리 교당 교도님들이 함께 하는 거니까 내가 좀 땀 좀 흘리고 좀 같이 해도 괜찮겠지 하고서 내가 그냥 그것을 손해가 되는 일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함께 또 합력했을 때 거기에서 오는 또 다른, 또 다른 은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대부분의 성자들은 나의, 나의 이로움을 생각하기보다는 나보다 못한 사람의 이로움을 생각하고 세상의 이로움을 먼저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바로 성자가 되시고 세상의 모든 해로움에서도 그 이로움을 찾아가시는 세상의 등불과 같은 존재가 되는 게 바로 그렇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가끔 그 이치의 당연함을 그냥 당연한 걸로 생각이 됩니다. 아까 볼펜 하나 떨어졌죠? 자, 볼펜이 위에서 아래로 자 떨어집니다. 떨어진 이유가 왜 떨어지죠? 왜 떨어지죠? 이 떨, 왜 떨어지는가요? 자, 뉴턴이 발견한 법칙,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는 법칙이 뭐였죠? 중력의 법, 만유인력의 법칙이잖아요. 그쵸? 볼펜이 떨어지는 건 왜 떨어지는 거예요? 만유인력의 법칙 때문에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쵸? 만유인력의 법칙 때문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볼펜이 떨어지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우주의 입법이에요. 우주의 법칙이에요. 사과가 떨어지는 것은 우주의 법칙이에요. 아무도 그거를 어, 틀렸다고 말할 사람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생로병사의 이치를 겪고 계시잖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뭐예요? 우주의 법칙이잖아요. 그쵸? 우리가 태어나서 나이가 들고 또 어쩔 때 병들어서 아프고 하는 것도 나중에 또 어떻게 해요? 죽게 되는 것도 우주의 법칙이에요. 도저히 어쩔 수 없는 법칙이에요. 그래서 내가 근데 이 아픈 것에 대해서, 이 병든 것에 대해서 가끔 한탄할 때가 있잖아요. 아유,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나이가 많이 들었는가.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아픈가 하고서 한탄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우주의 법칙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 하고 받아들이기도 하지만 또 거기서 하나를 더 해보면 우리 교감님 말씀처럼 이 볼펜은 떨어질 수밖에 또 없지만 이 볼펜을 어떻게 할 수도 있다? 하늘로 올릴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한, 볼펜이 떨어지는 게 가능하지만 하늘로 올릴 수도 있다고 했어요. 이 올릴 수도 있는 것은 누가 있기 때문에? 누가 있기 때문에? 바로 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내가 없다면 이, 이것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내가, 어떤 내가 법신불 일원상인, 일원상과 같은 진공묘유의 진리를 가진 내 마음을 가진 내가 있을 때는 이것을 볼펜을 가지고 정말 하늘로 올릴 수도 있고 땅에 떨어뜨릴 수도 있고 글씨를 써서 사랑의 편지를 쓸 수도 있고 감사의 글을 쓸 수도 있고 또 원망의 글을 쓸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을 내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내, 나, 이 나를 어떻게 잘, 잘 사용을 해서 내가 어떻게 마음을 잘 먹어서 이 은혜 불변의 법칙을 가진 이 세상에서, 행복 불변의 법칙을 가진 이 세상에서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바르게 볼 수 있는 눈과 그것에 대한 자각과 각성과 그리고 나는 언제나 은혜 백 퍼센트라는 작정을 통해서 날마다 은혜가 충만하고 행복이 넘치는 신앙인이 될 수 있고 수행인이 될 수 있고 봉공인이 될 수 있는 것도 다 누가 할 수 있다고요? 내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대종사님 법문에 이런 말이 있죠. 작은 이익을 구하려다가 큰 이익을 놓치게 된다는 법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어떤 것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될지 한번 찾아보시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당 법회에 나오고 이 공부하는 것이 사실은 우선순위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교당에서 이 법문을 공부하고 우주의 진리를 공부하는 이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가장 큰 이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처하고 있는 내, 내 집, 내 직장, 내 곳에서, 내 방에서 나는 행복한가, 나는 은혜로운가, 나는 만족하고 있는가를 늘 회광반조하시면서 나는 이 우주에 가득한, 가득한 이 행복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은혜가 가득한 이 세상에서 나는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찾아서 살 것인가를 한번 회광반조하시고 자성반조하시는 저희 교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 함께 합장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늘 은혜로 우리를 감싸고 돌봐주시는 법신불 사은이시여, 저희, 저희들은 언제나 나에게 이롭고 나에게 옳은 일을 추구하며 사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해에서 은혜를 발견하는 눈을 통해서 나는 얼마나 은혜 속에서 목욕하고 사는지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나이다. 오히려 나쁜 상황에서도 나는 얼마나 큰 은혜 속에 살고 있는지를 아는 지혜의 눈을 가지게 하옵시어 당하는 곳마다 처하는 시간마다 해서 보은하고 불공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사오니 늘 크신 은혜와 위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모두의 마음을 모아 열심으로 비옵나이다. 감사합니다.